비행기 옆자리에 앉은 사람과 대화하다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됩니다. 똑같은 비행기, 똑같은 기내식인데 나는 오십만 원을 냈고 저 사람은 삼십만 원을 냈다는 겁니다. 내가 운이 없어서일까요? 아닙니다. 당신이 더 비싼 값을 치른 이유는 단 하나. 기업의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당신을 이 가격에도 표를 살 수밖에 없는 호구로 분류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현실의 경제학에서는 소비자의 데이터를 탈탈 털어 가격표를 조작하는 현대판 디지털 신분제 에이아이 가격 차별의 실체를 고발합니다. 그렇다면 이 소름 돋는 가격 차별은 도대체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그 비밀은 기업들이 목숨 걸고 수집하는 빅데이터, 그리고 그걸 분석하는 에이아이 알고리즘에 있습니다. 과거의 가격 책정 방식은 단순했습니다. 자, 물건 하나 만드는데 원가가 이만큼 드니까 마진을 요만큼 붙여서 모두에게 이 가격에 팔자. 이게 우리가 알던 상식적인 시장 경제였죠. 하지만 에이아이는 다릅니다. 에이아이에게 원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에이아이의 유일한 관심사는 지금 내 눈앞에 있는 이 고객이 과연 얼마까지 낼 능력이 있는가, 그리고 얼마나 간절한가, 이 두 가지뿐입니다. 경제학에서는 이걸 유보 가격이라고 부릅니다. 소비자가 어떤 상품을 사기 위해 마음속으로 정해놓은 심리적 마지노선, 즉 내가 이 정도 가격까지는 낼 의향이 있다는 최대 금액을 말합니다. 예전에는 기업이 이 마음속 가격을 알 방법이 없었습니다. 독심술사가 아닌 이상 불가능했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가격표를 붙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우리가 스마트폰을 켜는 순간부터 잠자리에 들 때까지 무심코 흘리고 다니는 디지털 발자국들이 기업 서버에 차곡차곡 쌓입니다. 에이아이는 이 방대한 데이터를 엑스레이 찍듯 분석해서 우리의 마음속 유보 가격을 귀신같이 알아냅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가 여러분이 지금 손에 들고 있는 스마트폰 기종입니다. 해외 유명 여행 예약 사이트들을 분석한 결과 안드로이드 폰으로 접속했을 때보다 아이폰으로 접속했을 때 더 비싼 호텔이 상단에 노출되거나 실제 결제 금액이 더 높게 책정되는 경향이 있다라는 의혹이 끊이지 않습니다. 이유는 단순하고도 냉혹합니다. 수많은 데이터를 분석해보니 아이폰 사용자가 안드로이드 사용자보다 평균적으로 소득 수준이 높고 지출 성향이 강하다는 통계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에이아이는 이 통계를 근거로 아이폰 쓰는 고객님에게는 조금 더 비싼 값을 불러도 결제할 확률이 높겠군이라고 판단하는 겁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네, 당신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도 중요한 정보가 됩니다. 지방 소도시에 사는 사람보다 서울 강남 한복판에서 접속한 사람에게 더 높은 항공권 가격을 제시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거주지 정보와 그 지역의 평균 부동산 가격, 소득 수준 데이터를 연동해서 당신의 지불 능력을 추정하는 거죠. 더 충격적인 건 우리가 전혀 상상하지 못한 사소한 정보까지 가격 책정에 이용된다는 사실입니다. 과거 세계적인 차량 공유 서비스 우버는 고객의 스마트폰 배터리 잔량이 얼마 남지 않았을 때 더 비싼 요금을 책정하는 방식을 테스트했다가 큰 비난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배터리가 간당간당한 사람은 심리적으로 매우 불안해집니다. 지금 당장 차를 잡지 않으면 집에 못 갈 수도 있다라는 절박함을 느끼죠. 에이아이는 바로 이 간절함을 포착하는 겁니다. 아, 이 고객은 지금 아주 급하구나. 평소보다 요금을 이 배, 삼 배 더 불러도 울며 겨자 먹기로 수락할 수밖에 없겠어라는 냉혹한 계산을 순식간에 끝내는 겁니다. 결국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가격표는 그 물건의 진짜 가치를 반영하는 게 아닙니다. 당신이 지금 얼마나 급한지, 당신이 평소에 돈을 얼마나 쓰는지, 당신의 주머니 사정이 어떤지를 비추는 거울이나 다름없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최저가를 찾기 위해 밤새워 검색하고 비교 사이트를 뒤졌지만 사실 그 모든 과정은 에이아이가 우리에게 딱 맞는 맞춤형 호구 가격표를 보여주기 위한 데이터 수집 과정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우리가 매일같이 당하고 있는 더 교묘하고 악랄한 수법을 파헤쳐 봅시다. 혹시 항공권이나 숙소 예약할 때 이런 문구 보신 적 있으신가요? 지금 이 가격은 오직 당신에게만 제공됩니다. 혹은 마감 임박 딱 한 자리 남았습니다. 지금 세 명이 이 상품을 보고 있어요. 제 심장이 쿵쾅거리고 손가락이 빨라집니다. 지금 당장 결제하지 않으면 이 좋은 가격을 연경 놓칠 것 같아 불안해지죠. 이게 바로 dynamic pricing, 즉 실시간 가격 변동 전략이 파놓은 함정입니다. 많은 분이 오해합니다. 주식시장처럼 수요와 공급에 따라 자연스럽게 가격이 변하는 거 아니냐고 말이죠. 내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수요가 몰리면 가격이 오르는 건 시장의 원리지만 그 속도와 폭을 결정하는 건 철저하게 계산된 기업의 에이아이 알고리즘입니다. 여러분, 이런 경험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휴가를 앞두고 비행기 표를 알아보고 있었습니다. 아침에 봤을 때는 분명히 왕복 오십만 원이었는데 저녁에 퇴근하고 다시 들어가 보니 육십만 원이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몇 번 클릭했다가 뒤로 가기 버튼을 누르고 다시 들어갔더니 그 짧은 사이에 가격이 또 올라 있기도 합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조화일까요? 단순히 표가 팔려서 가격이 오른 걸까요? 아닙니다. 에이아이가 당신의 행동 패턴을 실시간으로 감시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아, 이 고객은 아침부터 이 항공편을 계속 들여다보고 있네. 몇 번이나 클릭하는 걸 보니 관심이 아주 많아. 지금 당장이라도 결제할 기세인데. 당신의 관심이 확인되는 순간 에이아이는 가격을 슬그머니 올려버립니다. 당신은 수요가 많아서 가격이 올랐다고 생각하겠지만 사실은 당신이 이 표를 너무 원한다는 걸 에이아이에게 들켰기 때문에 당신에게만 비싼 가격표가 보여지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더 소름 돋는 실험 결과도 있습니다. 인터넷 기록을 남기지 않는 시크릿 모드나 다른 브라우저로 접속했을 때와 평소 사용하는 일반 모드로 접속했을 때 같은 날짜 같은 상품의 가격이 다르게 나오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시크릿 모드에서는 당신이 누군지 모르니까 일단 평균적인 가격을 보여주지만 일반 모드에서는 당신의 검색 기록과 방문 패턴을 분석해서 당신이 감당할 수 있는 최대한 비싼 가격을 제시하는 겁니다.
과거의 가격 차별은 그래도 명확한 기준이라도 있었습니다. 조조할인 학생 할인 경로 우대처럼 누구나 납득할 수 있는 공개된 조건이 있었죠. 하지만 지금의 에이아이가 주도하는 가격 차별은 기준이 완전한 깜깜이입니다. 왜 내가 옆 사람보다 더 비싼 돈을 내야 하는지, 왜 지금 결제해야만 이 가격인지 소비자는 도무지 알 길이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게임의 룰도 모른 채 에이아이가 설계한 거대한 도박판에 앉아 소중한 돈과 데이터를 털리고 있는 겁니다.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 중에는 그래도 나는 싸게 산 적 있는데 하며 남일처럼 느끼는 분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건 특정 누군가만 당하는 재수 없는 일이 아닙니다. 이 기술은 지금 항공권이나 숙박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우리 일상 전반으로 빠르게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이미 쿠팡 같은 거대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실시간 가격 변동이 일상입니다. 장바구니에 담아두고 고민하는 사이에 가격이 바뀌고 어제 산 물건이 오늘 반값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이미 우리 쇼핑 카트 안에서도 에이아이의 가격표 장난질이 시작된 겁니다. 미국에서는 이미 유명 가수의 콘서트 티켓 가격도 수요에 따라 수시로 변하는 시스템이 도입됐고, 앞으로는 우리가 매일 가는 마트에서도 이런 일을 겪게 될지 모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전자가격표가 도입된 미래의 대형 마트입니다. 퇴근길에 너무 배가 고파서 마트에 들렀습니다. 그런데 마트 입구에 설치된 안면 인식 에이아이가 당신의 지친 표정과 배고픈 상태를 감지합니다. 그러고는 당신이 진열대 앞에서 집어드는 샌드위치의 가격을 순식간에 이십 퍼센트 올려버립니다. 당신은 너무 배가 고프니까 어, 비싸도 어쩔 수 없이 사 먹겠죠. 에이아이는 당신의 그 배고픔마저 데이터로 계산해 이익을 뽑아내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맞이할 미래의 시장 경제 모습입니다. 기업은 소비자의 모든 정보를 독점하고 에이아이를 앞세워 가격을 통제합니다. 반면 소비자는 정보의 비대칭 속에서 눈뜨고 코베이는 신세로 전락합니다. 이건 더 이상 공정한 거래가 아닙니다. 데이터를 가진 자가 가지지 못한 자를 착취하는 현대판 디지털 독재나 다름없습니다. 당신이 편리함이라는 달콤한 미끼에 취해 개인정보를 너무 쉽게 넘겨주는 동안 기업은 당신의 목줄을 쥘 더 강력한 알고리즘을 개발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그렇다면은 우리는 이 거대한 시스템 앞에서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걸까요? 물론 개인이 거대 기업의 알고리즘을 완전히 이기는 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호구 잡히지 않기 위한 최소한의 방어는 해야 합니다. 첫째, 귀찮더라도 데이터를 숨기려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항공권이나 숙소를 예약할 때는 시크릿 모드를 사용하거나 브라우저 쿠키를 주기적으로 삭제해서 에이아이가 내 정보를 쉽게 파악하지 못하도록 혼란을 줘야 합니다. 둘째, 가격 비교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특정 사이트에서만 검색하지 말고 여러 가격 비교 플랫폼을 활용하고 피씨와 모바일 등 다양한 기기로 접속해서 가격을 교차 검증해야 합니다. 셋째, 마감 임박 같은 문구에 속아 충동적으로 결제하지 마십시오.
그 문구는 당신의 불안감을 자극하기 위한 심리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잠시 숨을 고르고 냉정하게 판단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이 문제에 대한 경각심을 갖는 겁니다. 내가 보는 가격표가 내게만 보여지는 맞춤형 가격일 수 있다는 사실을 항상 인지해야 합니다. 공짜 서비스의 대가로 내 소중한 정보를 너무 쉽게 넘겨주지 않겠다는 소비자의 단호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오늘 현실의 경제학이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당신의 옆자리에 앉은 사람은 얼마를 냈을까요? 그리고 당신은 당신의 데이터를 얼마나 소중하게 지키고 계십니까?